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 헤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21장입니다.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27절에서 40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 사도가 야고보와 그 지역 장로들의 권유로 이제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게 되죠. 유대인들이 너를 오해하고 있으니까 유대인의 결례를 행해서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율법 어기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 이렇게 바꿔놓으라 이거죠. 그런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따라서 이제 서원했던 네 사람 결례를 행하도록 그 비용을 다 대주고 그 기간에 다 찼어요, 이제. 근데 그때 이제 막 큰 소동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제 오순절 때문에 이제 아시아에서 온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제 오순절 때문에 왔다가 바울을 보고는 이제 사람들을 충동해가지고 바울을 붙잡는 일이 발생해버린 겁니다. 이 사람들이 29절에 보면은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를 알아본 것을 보면은 아마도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 주도했던 그런 소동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을 붙잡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성전이죠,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헬라인이 바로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인 것입니다. 바울이 전에 한번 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시내에 같이 있는 것을 보고는 이 유대인들이 저 바울이 드로비모 이방인 헬라 사람을 성전까지 데리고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 확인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면은 마지막 29절 마지막에 보면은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라. 확인한 게 아니에요. 생각만 한 거예요. 그랬을 것이다 이거죠. 그만큼 이제 바울을 미워한 겁니다. 얼마나 미워했던지 바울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있는 것만 보고도 저 율법 파괴자가 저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마음껏 유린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버린 것이죠. 이렇게 바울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큰 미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렇게 미움받는 것이 정말 어떤 그 나라의 법을 어겼다거나 도덕적이지 못하거나 이래서 미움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미움받는 것은 순전히 열심히 복음 전했기 때문에, 열심히 하나님 나라의 도를 전했기 때문에 미움을 받고 오해를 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불법을 행해서 미움을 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나라의 법을 어겨가지고 이 미움을 받는다, 정죄를 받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받는다, 이것은 얼마든지 받아도 되는 고난, 받아도 되는 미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막 미움받습니다. 손가락질 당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열심히 믿지 않으면은 세상이 별로 우리를 경계하거나 불편해하거나 미워할 이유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근데 열심히 믿을 때 그때 부딪힘도 생기고 미움도 받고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이 세상 속에서 적당히 섞여가지고 지내는 그런 신앙이 되지 말고 바울처럼 이런 거룩한 부딪힘, 그죠? 거룩한 갈등, 또 거룩한 또 핍박, 미움, 이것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신앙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키는 바람에 온 성이 소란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다 달려와가지고 바울을 잡아가지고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서 성전 문을 닫아버렸어요. 31절에 보면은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 할 때, 그를 죽이려 할 때 그렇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오순절에 이 절기 지키려고 다 모여가지고는 바울을 때려 죽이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절기를 지키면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인자와 긍휼 이런 것을 좀 기억하면서 자기들도 나도 그런 인자와 긍휼을 베풀고 살아야지 이런 결심을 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열심히 절기 지키러 와놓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열심히 예배드리러 와놓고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는 성실히 드리면서, 우리가 예배 시간은 성실히 예배 드리면서 가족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에게는 인자와 긍휼을 베풀지 않는 모습, 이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읽어보시면, 선지서 같은 데 읽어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이런 모습을 보일 때 가장 싫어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온갖 제물을 가지고 와서 열심히 모든 절기를 다 지킵니다. 모든 예배를 다 드립니다. 그리고 돌아가서는 약한 자들 핍박하고 가족들에게 악한 짓 하고 아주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는 이런 모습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시는 거죠. 그런 예배는 받기 싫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되, 오늘 주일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열심으로 정말 마음을 다해 드리되 우리의 삶 속에서 행위를 바르게 함으로 예배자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바울을 죽이려고 소동이 일어났어요. 그러자 이 소문이 그 근처에 있는 군대 천부장에게 이 소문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급히 군인들하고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왔어요. 그 천부장이 하는 일이 그런 안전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천부장 일입니다. 그랬더니 바울을 막 때리면서 죽이려고 했던 이 사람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는 멈췄어요. 다 막 때리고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 이걸 잘 보시면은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절기 지키러 와놓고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쫙 치워버리고 아주 폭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을 막 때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의 천부장과 군인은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러분, 반면에 바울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서 생명 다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어떤 위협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어떤 위협과 핍박 중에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천부장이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왜 이 사람 이렇게 때려 두들겨 패고 있느냐 알아보니까 거기 모인 사람들이 제각각 답이 달라요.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고 그냥 또 군중심리예요. 그냥 막 모여든 거예요, 그냥. 그래서 천부장이 정확한 진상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바울을 영내로 데려갑니다. 근데 이 영내로 천부장이 데려가는 중에도 얼마나 위험한지 막 사람들이 바울을 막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군인들이 바울을 이게 들어서 올려서 이렇게 들어갈 정도입니다. 그만큼 위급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조금만 천부장이 늦었어도 바울은 이 사람들 손에 맞아 죽을 뻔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좀 조용히 그냥 바울이 따라 들어가서 좀 편하게 좀 안전하게 쉬면 되잖아요. 우리 같으면 그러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영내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 계단에 이렇게 올라가는 직전에 천부장에게 헬라 말을 합니다. 헬라 말로 천부장이 알아듣도록 내가 저 유다 사람들에게 한마디 말 좀 하게 해주시오. 나 좀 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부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천부장이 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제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어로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바울은 방금 이 유대인들에게 맞아 죽을 뻔했잖아요. 안전한 곳으로 그냥 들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또 그때 그 기회, 유대인들이 많이 모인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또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 쉬면 좋겠는데 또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때 가만히 보면은 바울의 머릿속에는 오직 예수, 오직 복음만 가득한 거예요. 뭐 이것저것 복잡한 생각이 없습니다. 오직 단순하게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긴박한 상황, 내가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오직 그 상황을 예수 복음을 전할 기회로 바꾸더라 하는 거예요. 참 이것이 얼마나 귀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도 그래서 이런 모습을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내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님만 들어있는, 오직 내 머릿속에 예수님만, 복음만 들어있는, 우리 뼛속 깊이까지 예수 복음으로 물든 이런 사람이 내가 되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간절한 우리 사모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의 삶을 볼 때마다 도전을 받습니다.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얼마나 나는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깊이 헌신되어 있는가. 내 머릿속에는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그런 모습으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열심으로 헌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며 바울의 삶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저희들 자신을 돌아보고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의 삶을, 오직 주님께 헌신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이 결단을 통해 사도 바울이 살았던 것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헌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배드리는 시간 시간마다 임재하여 주옵시고 어린 아이로부터 모든 성도님들 다 은혜 받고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교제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 예배와 또 봉사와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